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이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더존비즈온 최근에 영상을 못 올린 것 같아서 주말이지만 어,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더존비즈온 최근에 그 뭐 시장이 소폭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전혀 반등을 보이지 못하고 있었죠. 일단은 그런 상황에서 더존비즈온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더존비즈온이 사실은 아마 제가 이 일월 말쯤에 영상을 올리면서 이런 모습을 그렸던 것 같은데 전혀 반등을 하지 못하고 다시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더존비즈온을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이유는 어, 더존비즈온이 어, 제가 봤을 때는 단순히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어, 신규 매수에 조금 유효한 부분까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거는 뭐 한 딱 하나가 있는데요. 뭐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 있습니다만 어, 그걸 감안하고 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외국인은 연일 매도를 하고 있고요. 매도의 양도 늘려가고 있는데 연기금이 어, 매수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투자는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다만 그 외국인의 매도 물량에 대비해서 기관의 매도, 매수 물량은 좀, 어, 극히 더 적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 다만 우리가 기관 투자자들, 어, 국내 증권사들이, 애널리스트들이 어, 셀 보고서, 그러니까 목표 주가 하향 보고서들을 내, 내고 나서부터 계속 기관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정말 아이러니한 모습이죠. 뭐, 네, 그런 부분들, 우리나라의 레포트를 외국인이 그걸 보고 셀을 하진 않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그런 상황이고요. 저는 이, 지금 이 상황에서 금융투자와 연기금의 매수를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여기서 다시 연기금이 뭐 오만 주 이렇게 뭐 이렇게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신규 매수의 어, 유효성은 폐기가 되지만, 만약에 지속적으로 어, 영, 외국인, 외국인은 매도하고 개인은 매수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관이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어, 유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요. 어, 아마 이때일 겁니다. 이십 년도 한 유월 달에서 칠월 달 사이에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면서, 어, 기관은 계속 매수가 들어왔고요. 어느 순간부터 가격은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어, 같이 들어오면서 개인이 매도했습니다. 아마 이때쯤부터 매도를 했고요. 그러다가 급등을 하고, 급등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빠졌죠. 아마 아, 이, 이때가 아니고요. 이십일 년도인 것 같습니다. 이때는 과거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했던 더존비즈온이 활황을 일으켰던 부분인 것 같고요. 한 요점 이십일 년도인 것 같은데요. 제가 그 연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한 칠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십일만 원으로 오르는 시점을 보면서, 아, 이때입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주가가, 어, 과거에 구만 원대에서 연기금이 이 팔만 원대, 지금 보시면은 칠만 원까지 빠지죠. 어, 근데 주가를 계속 매수를 해줍니다. 이때부터 유월 십일일부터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요. 칠월 이십팔일까지. 자, 유월 십일일부터 이때부터 보게 되시면 한 이때부터 연기금이 계속 매수를 해주고요. 주가는 계속 빠지죠. 그리고 칠월, 칠월 달까지 매수를 해줍니다. 칠월 십일일까지. 자, 칠월 십일일까지, 칠월 이십팔일까지, 어, 계속 매수를 해줍니다. 칠월 이십팔일까지. 칠월 이십팔일이면 이때입니다. 팔만 원대까지, 이때까지 계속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주가가 팔월 이십일까지 폭락을 하죠. 이때 좀, 이때 기준으로 신저점입니다. 팔월 이십일까지 주가가 다시 빠지고요. 이때만 보더라도 보면 뭐 외국인에는 매도 향이었고요. 그 다음에, 어, 연기금도 이때까지 매수했던 금액을 일부 토해내면서, 어, 매도로 같이 일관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 영, 보시면 외국인이 그 가격이 폭락하기 바로 직전부터 매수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나서부터 신저점을 찍고 외국인은 일관적으로 매수세로 유지하고 연기금도 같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옵니다. 네, 금융투자는 뒤늦게 매수가 들어오고요. 어, 개인 투자자는 한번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하는 거에 실망 매물로 끊임없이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시-, 장중에 십일만 원 이때입니다. 장중에 십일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 날부터 개인 투자자가 매수가 들어옵니다. 시월 이십육일인데요. 네, 이때부터는 개인 투자자 매수가 들어오고요. 시-, 구월 이십삼일에 장중 최고가를 찍습니다. 구월 이십삼일이면은 이때입니다. 이때부터는, 어, 외국인도 이제 이 방향성에 조금 이제 흐려지고요. 그 다음에 연기금도 구월 이십팔일을 마감으로 들락날락하게 됩니다. 매도를 아예 안 한 날도 있고요. 네, 저는 요때의 모습을 착안을 하-, 해서, 어, 연기금이 이제 좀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조금 안타까운 건 가격이 지금 가격이 아니고 사만 원 후반대까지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 사만 원 후반대까지 떨어져 줘야 소위 말하는 실망 매물 그리고 단기 저점이라는 인식이 좀 나올 것 같고요. 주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지금 상황에서는 요 가격대, 요 가격대까지 내려와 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 이렇게 삼만 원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은 좀 극히 희박해 보이고요. 사만 원 후반대까지 떨어지고 나서 반등을 한, 하는데 사실은 지금 더존비즈온의 목표 주가들을 낮추고 있지만 저도 이렇게까지 내려오게 되면 단기간에는 목표 주가를 십만 원 이상을 바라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렇게 사만 팔천 원, 사만 구천 원까지 빠지게 되면은, 어, 최대 예상할 수 있는 목표 가격은 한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까지지 십만 원까지 상승을 하려면은 더존비즈온의 어떤 새로운 모멘텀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뭐 지금 뉴스를 보게 되시면은 뭐 별 내용은 없죠. 지금 보게 되시면은, 어, 장내 비율에 뭐 매수를 했다라고 하는데 뭐 육백 주 정도 매수했네요. 네, 아마 뭐 신규 임원이 좀 취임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런 뉴스들밖에 없고 전혀 다른 뉴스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어, 주가가 반등을 하더라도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 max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종목을 보게 되시면 과거 뭐 이게 되게 오래된 종목이고요. 거의 십 년이 넘은 종목이고 뭐 말도 안 되지만 십 년 전에 샀으면은 열 배 먹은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건 말이 안 되고 지금 상황에서 보게 되면은 어, 과거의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을 하고 지금은 약간 기로에 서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사만 원대를 찍고 반등을 하느냐, 그게 않고 밀려버리면 그 다음 라인은 이제는 이 가격대입니다. 삼만 원대인데 삼만 원 초반, 초중반대인데 사실은 이, 시, 이 시점에 이 시점대의 사업의 매출이나 가능성보다 지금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절대로 이 가격대까지 내려오진 않을 거고요. 이 가격대에서 얼마만큼 횡보한 후에 다시 반등을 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더존비즈온 주주분들께서 지금 최근에 그 갖고 계신 분들은 모두 다 손실이실 겁니다. 손실의 폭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다르긴 할 텐데 제가 볼 때는 곧 머지않은 시점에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 같으니까 어, 하루하루 매매 동향 잘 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